이 시간에도 차가 다니긴 하네 현재 집에서 5시 반 정도에 나왔고 오늘은 제 인생 첫 백패킹이자 혼자서 떠낸 여행입니다 지금 근데 늦잠을 자가지고 5분 남았어요 지하철이 네, 제가 오늘 첫 백패킹을 가게 됐는데요. 백패킹도 처음이고, 혼자서 어딘가 여행을 가는 것도 처음이에요. 제가 이 백패킹을 너무 가고 싶어서, 장장 4개월에 걸쳐서 백패킹 물품을 조금 하나씩 모았어요. 월급 타면은 가방 하나 사고, 또 월급 타면 텐트 사고, 그리고 이번 년도 생일 선물로 친구들한테 자초매트도 받고, 헤드랜드도 받고, 이렇게 조금씩 물품들을 대략적으로 완성을 해가지고, 이제 완성을 했는데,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가만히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귀찮아만 해서는 이 물품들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이한생 마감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대표부터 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는 곳은 인천의 덕적도라는 섬으로 백패킹을 떠납니다. 날씨가 갑자기 풀려서 그런지. 낚시 가는 사람이랑 배패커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여기 한쪽에다가 배낭 넣고 지금 제 자리에 앉았습니다. 나 진짜 버스 한대 놓쳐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여기 온 거란 말이에요. 여기 터미널에. 근데 이게. 8시 반인데 50분까지 다 탑승을 해야된대요 그래서 저 택시 안 탔으면 진짜 큰일날뻔했어요 나 배를 너무 오랜만에 타봐서 설레 배씨가썩 좋지는 않은데 배 1시간 10분밖에 안되는데 엄청 차고 지금 무슨 석방 되는 사람처럼 나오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배문 앞에 서가지고 줄 섰는지 마을버스 타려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 저 마을버스가 되게 배차 간격이 길어가지고, 한번 놓치면 엄청 기다려야 된대. 난 어떡하지? 일기예보에서는 날씨 별로 흐림으로 떴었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나는 버스를 못한, 관계로 트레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서 가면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은 없는데, 일단 제 마음속 계획에 세계여행의 계획이 있단 말이죠. 세계여행을 하면은 이거보다 더 무거운 배낭을. 나 지치는 거야 지금? <laughs> 더 무거운 배낭을 들고 엄청 이동을 할거 아니에요. 여행 <laughs> 연습 겸. 와, 바다 너무 예쁘다. 너무 한적하고 아무도 없어요. 길을 잘못 들었어. 여기서 으아! 여기서 길이 끝이 나는데요? 하, 다시 돌아가야겠다. 내가 과연 이두 시간 트레킹 하겠다고 덤빈게 맞는 건지 이렇게 빼빼기도 처음 해본 주제. 에 근데 여기 잘못 온길 해변 윤슬 봐요. 너무 예쁘죠. 제가. 원래 이제 저희 집에서 여기 덕쪽도 오는 버스, 아 배를 타려면은 지하철 타고 한승에서 또 버스 타고 버스 한승해서 이렇게 여객 터미널을 도착하는 코스를 완벽하게 하려면은 4시 정도에 일어나줬어야 됐단 말이죠. 근데 제가 어제 퇴근하고 너무 피곤했어요. 이 가방을 싸야 되는데 가방도 처음 써보는 주제에. 그래서 그냥 잠이 들었는데 눈 떠보니까 4시 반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충 지금 짐을 내가 뭘 제대로 쌌는지도 모르게 쑤셔 넣었단 말이죠. 이렇게 백패킹을 출발을 했는데 트레킹까지 하게 됐으니까 두 시간의 트레킹을 잘 마칠 수 있을지 벌써 걱정이 조금 되는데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까지 아직까진 괜찮아요. 개구리 개구리 깜짝 놀랐네 가다가 사냐? 언덕이 나오고 있어요. 이 언덕 보니까 진짜 화이팅 너무 힘들다. 내가 아까 일어나서 밥도 못 먹고 진짜 아침밥 꼭 먹어야 되거든요. 밥도 못 먹고 그 배에서 하루 한 중경과 한 중경과 지금 먹고 이두 시간 트래킹이 맞는 건지. 너무 배고픈데? 메미 소리 봐. 다안 죽었네? 바닥에는 밤이 있고, 왼쪽에는 메미가 오는 조아. 덥다! 한여름에 안 가는 게 어디야? 럭키비키잖아? 저는 나약한 인견입니다 한참 트레킹 걸어가고 있는데 내가 버스를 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사님이 문 열어주면서 서포리 가시냐고 멀다고 타라고 하셔가지고 버스를 타고 막았어요 세계 여행 연습 잘 했다. 그래서 지금 사포리 해변에 도착을 했고, 여기에 엄청 귀여운 고양이 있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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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tanto 나는 유튜브에서 미리 내가 텐트 치는 걸 보고 와서 오면 착착 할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다들 텐트 빨리빨리 치고 밥 먹으러 가는데 나 혼자서 엄청 헤매고 있으니까 진짜 옆 동에 엄청 천사 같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이거 치는 거랑 위에 돌도 얹어주시고 나 지금 에어 매트도 펴야 되는데 힘이 없다 힘이. 배고파다. 나가야지. 이거 맛있잖아. 쫀득쫀득 참 쫀득 붕어빵. 우스에. 어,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시간이 벌써 3시나 됐어요. 여기 10시인가 11시 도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나가가지고, 성 구경도 좀 하고, 밥도 먹고 해야 될것 같아요. 여기 자러 갔나봐나. 자는 사이에 나 텐트 치는 거 도와주셨던 옆 동분들 가셨고, 져 텐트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근데 여기서 밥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는데, 일단 들은 정보로는 편의점이 한 10시까지 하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일단 장도 보고 밥 먹을 수 있으면 식당 같은 데서 밥도 먹고 섬을 좀 전체적으로 둘러볼 계획입니다. 사장님, 저 맥주도 하나 주세요. 맥주 드려요? 네. 회사 한번 같이 드릴까요? 아, 지금 마셔보세요. 어제 드시라고? 네 엄청 30만 원 하나 진짜 많이 가3엄청이많아 진짜 회장 보낸 사람은 뭐라 네. 네. <laughs> 잘 먹었습니다. 고양이 새 형, 어쨌든 해장국 먹었고, 17,000 원, 해장국 12,000 원에 맥주 5,000원 해서 17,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나 진짜 오자마자 텐트 치고 한 4시간 자가지고 밥을 허겁지겁 먹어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제는 편의점 가가지고 좀 생필품 좀 사야 될것 같아요. 물 같은 거. 편의점 도착했는데, 여기도 고양이 야옹. 아, 어, 가지마. 뭐야. 일로 와. 냥. 나좀 봐줘, 아가. 일단 맥주를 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낮에 날이 덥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만 사고 저녁에 맥주랑 음, 다른 걸좀 사러 와야 될것 같아요. 일단 물이 제일 필요하니까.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선생님 1시까지 한다는 거 확답받아가지고 일단은 생수랑 생수랑 제주담 말차 초코밥 그다음에 요거 이웃집 통통이 말차 약간 쿠키 이렇게 간식이랑 식수를 먼저 먹고 이따 저녁에 10시 되기 전에 와가지고 맥주랑 약간 이런 거좀 사면 될것 같아요 좋다. 어? 말차 초코반데, 여기 말차에 초코가 벌써 끊겼는데, 이만큼 남았는데. 이쪽으로 이사했습니다. 바다가 바로 보여요. 음, 내 집. 그리고 이사한 내집 앞에. 돗자리. 여기 이사 잘되어있는데 텐트 보니까 좀청 뿌듯하네 진짜 오늘 텐트 치는 거 비닐도 안 뜯고 시작해가지고 옆에 진짜 친절하신 분들이 텐트 치는 거 도와줘가지고 무사하게 텐트를 치게 돼서 너무 고맙다 진짜 터비 쳤어요.